서막, 우리는 정말 그분의 길을 걷고 있는가? 살아가다 보면 문득 등골이 서늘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길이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인지 아니면 그저 내 욕망을 따라가면서 뒤늦게 하나님께 축복해달라고 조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헷갈릴 때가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네 인생에서 불순종이라는 것은 대놓고 반항하는 모습으로만 나타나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성공이라는 가면을 쓰고 찾아오기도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우리는 늘 치열한 경쟁 속에 놓여 있습니다. 남들보다 앞서가야 하고 문이 열려야 하고 사람들이 박수를 보내주는 삶이 곧 축복이라고 배웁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겉보기엔 모든 것이 완벽하게 돌아가는 것 같은데 영혼 깊은 곳에서는 알 수 없는 피로감과 공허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방향을 잃은 나침반처럼 마음이 계속 흔들립니다. 오늘 이 시간 저는 여러분과 함께 진지한 고민을 나누고자 합니다. 인생의 중요한 결정 앞에서 혹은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선택들 속에서 우리는 과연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따라와 주시기를 바라고 있을까요? 성경은 이 부분에 대해 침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길을 걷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분명하고도 실질적인 신호를 주셨습니다. 다만 그 신호는 우리가 세상에서 배운 성공의 공식과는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빛나지 않고 때로는 외롭고 고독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지금 겉으로는 아무 문제 없어 보이지만 속으로는 무언가 어긋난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지금이 바로 멈춰서서 영혼의 주파수를 다시 맞출 때입니다. 하나님은 숨바꼭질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목자이시며 우리가 귀를 기울일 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이제 성경이 말하는 당신이 하나님의 길을 걷고 있다는 7가지 확실한 증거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의 영혼의 깊은 평안이 깃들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 신호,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이 찾아온다. 첫 번째 신호는 평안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흔히 평안을 아무 문제 없는 상태라고 착각하곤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면 모든 일이 톱니바퀴처럼 딱딱 맞물려 돌아가고 고난도 없고 통장 잔고도 넉넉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평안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바울 사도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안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평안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즉 우리의 이성과 상식을 뛰어넘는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치는데 마음은 고요한 호수 같은 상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진짜 평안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정도 많지만 걱정도 참 많습니다. 미래에 대한 불안, 노후 걱정, 자녀 걱정으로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의 길 위에 있다면 상황은 최악인데 이상하게도 마음 깊은 곳에서 괜찮다, 내가 너와 함께 있다라는 묵직한 안정감이 느껴질 것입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척하는 자기 최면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확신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통장 잔고나 높은 지위에서 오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오직 순종에서 옵니다. 숫자가 맞지 않고 타이밍이 늦은 것 같고 주변 사람들이 다 말려도 내 영혼이 느끼는 고요함이 있다면 그것이 나침반입니다. 안락함이 아니라 평안함을 따르십시오. 두 번째 신호, 억지로 열지 않아도 문이 열린다. 두 번째 신호는 열린 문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내 욕심으로 길을 갈 때는 모든 것을 억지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인맥을 동원하고 밤을 새워 무리하고 남을 밟고 올라서야 겨우 문 하나가 열립니다. 그리고 그 문을 지키기 위해 또다시 불안에 떨어야 합니다. 정말 피곤한 삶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여시는 문은 다릅니다. 물론 우리도 노력해야 하고 걸어가야 하지만 하나님의 문은 투쟁이 아니라 순종을 요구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기회가 찾아오고 전혀 예상치 못한 사람이 나를 돕습니다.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맞아떨어지는 경험 아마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합니다. 사탄도 우리를 유혹하기 위해 그럴듯한 문을 열어줍니다. 하지만 사탄이 여는 문은 들어갈 때 거짓말을 해야 하거나 양심을 팔아야 하거나 하나님과의 시간을 포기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여시는 문은 여러분의 인격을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문을 통과하며 하나님과 더 가까워집니다. 지금 여러분이 두드리고 있는 그 문, 혹시 억지로 부수고 들어가려는 문은 아닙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그분의 때에 부드럽게 열어주시는 문입니까? 하나님이 여신 문은 그 누구도 닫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 신호, 승진이 아니라 가지치기를 당한다. 세 번째 신호는 조금 아플 수 있습니다. 바로 가지치기입니다. 요한복음 15장 2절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늘 더하기를 구합니다. 더 많은 축복, 더 높은 자리, 더 큰 성공을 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그분의 길로 인도하실 때 가장 먼저 하시는 일은 빼기, 즉 가지치기입니다. 예수님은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열매를 잘 맺고 있는데도 가위를 대십니다. 이것은 벌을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감당해야 할 더 큰 축복과 사명을 위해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는 과정입니다. 한국의 정서상 우리는 무언가를 잃어버리는 것을 실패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관계가 끊어지고 하던 일이 막히고 소유가 사라질 때 우리는 내가 뭘 잘못했나 하며 좌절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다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자존심, 고집, 나쁜 습관, 혹은 하나님보다 더 의지했던 것들을 잘라내십니다. 이 과정은 무척 쓰라립니다. 마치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은 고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의 삶에 설명할 수 없는 상실과 단절이 있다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버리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준비시키고 계신 것입니다. 가지치기는 풍성한 수확을 위한 전주곡입니다. 네 번째 신호, 말씀이 내 발걸음을 확증한다. 네 번째 신호는 말씀의 확증입니다. 시편 119편 105절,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목소리가 있습니다. 유튜브, SNS, 친구들의 조언, 그리고 내 감정의 소리까지. 어디로 가야 할지 혼란스러울 때 하나님의 길을 걷는 사람에게는 아주 명확한 기준이 생깁니다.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길을 걸을 때는 성경 구절이 살아서 내게 말을 거는 듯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평소에 그냥 지나쳤던 말씀이 갑자기 내 심장을 찌르고 설교 말씀이 마치 나 들으라고 하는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조차 광야에서 시험받으실 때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기록되었으되라며 말씀으로 승리하셨습니다. 내 감정은 하루에도 12번씩 바뀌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혹시 지금 가려는 그 길이 성경의 가르침과 충돌합니까? 그렇다면 멈춰야 합니다. 반대로 현실은 암담한데 말씀이 계속해서 약속을 주신다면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말씀이라는 거울 앞에 여러분의 계획을 비추어 보십시오. 다섯 번째 신호, 성취보다 인격이 자라난다. 다섯 번째 신호는 성품의 변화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서 23절, 성령의 열매에 관한 말씀입니다. 세상은 여러분을 스펙으로 평가합니다. 연봉이 얼마인지, 아파트 평수가 얼마인지, 구독자가 몇 명인지 묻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이 누구인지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길을 제대로 걷고 있다면 외적인 성취보다 내면의 변화가 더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예전 같으면 화를 냈을 상황에서 참게 되고 오래 참음, 남을 미워하기보다 불쌍히 여기게 되며 자비, 나를 드러내기보다 겸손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것이 성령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더 큰 무대를 주시기 전에 그 무대를 감당할 수 있는 그릇을 먼저 만드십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정직을 지키고 억울한 상황에서도 온유함을 잃지 않는 것. 세상 사람들은 바보라고 할지 몰라도 하늘나라에서는 이것이 가장 큰 성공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사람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 살고 있습니까? 인격의 성장이 멈췄다면 길을 점검해봐야 합니다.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신호, 거룩한 만남과 저항. 여섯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과의 만남입니다. 잠언 13장 20절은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는다고 했습니다. 내 욕망대로 살 때는 나를 치켜 세워주고 쾌락을 함께 즐길 사람들이 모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길에 들어서면 나를 영적으로 깨워주는 사람들이 붙습니다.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고 나의 영혼을 위해 눈물로 기도해주는 진정한 동역자들입니다. 때로는 익숙했던 사람들과 멀어지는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러분의 새로운 목적지에 맞는 새로운 동행자를 예비해 두셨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신호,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저항이 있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많은 분들이 오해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 만사형통할 것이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일 때가 많습니다. 좁은 길을 가려 하니 세상의 흐름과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정직하게 하려니 손해를 보고 신앙을 지키려니 조롱을 당합니다. 예수님도 바울도 모두 고난의 길을 걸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삶에 영적인 저항이 있습니까? 이유 없이 공격받는 느낌이 듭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이 지금 적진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깃발을 들고 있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일 수 있습니다. 마귀는 위협적이지 않은 사람을 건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저항을 받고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이 제대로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결론, 이제 당신의 선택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당신이 하나님의 길을 걷고 있다는 7가지 성경적 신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잠시 조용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습니까? 내 계획을 하나님께 통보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에 나를 맡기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길은 때로 거칠고 외롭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연속일 수 있습니다. 세상의 화려한 조명과는 거리가 멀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길 끝에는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혹시 길을 잃었다고 느껴진다면 바로 지금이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에서 터져나올 때 기적은 시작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누군가의 메마른 가슴의 생수가 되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널리 퍼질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십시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는 그 작은 손가락의 움직임조차도 복음이 필요한 또 다른 영혼에게 이 메시지를 전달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으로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평안하십시오.